시작극장 이 탄 용시네마.
아.
저희가 보여드리는 영화의 한 장면을 보고 그 장면의 명대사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물론 대사의 감정선까지 잘 가져요.
아,
네.
네.
용희 씨 어떻게 자신 있으시죠?
네, 자신 있습니다.
자, 멤버들도 같이 맞춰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본인의 이름을 외쳐주세요.
아, 네. 네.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어, 현석. 현석.
현석! 자, 정답은요?
이거, 이거 엽기적인 그녀인데, 영화.
그렇죠. 자, 대사를 명대사를 해줘야 돼요.
엽기적인 영화에 누구야 부르는 거 나 모르겠어요.
비엑스.
자, 비엑스.
연우야.
뭐라고요?
연우?
연우 땡 아닙니다.
요,
여, 영우?
연우 아니에요.
진영!
자, 진영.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laughs> 그건 다른 드라마예요. 자, 용이 알아요?
야호, 야호, 야호.
<laughs> 아, 이게 여러분 옛날 영화라서 모르는구나.
이 영화 진짜 재밌는데.
네.
원래 이 영화에서 이제 전지현이 견우야,
아, 견우, 견우.
견우, 견우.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 이, 이, 이 명대사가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어릴 때라 패스하고.
그러니까.
자, 계속 이어서 다음 문제 갑니다. 문제 주세요.
갑니다.
승훈!
어, 승훈이요? 어, 승훈이 했어요, 갑자기? 자, 자,
아, 이거 키스네.
예를 들어서 뭐 현석이로 가겠습니다.
예.
현석아, 야 키스를 알아?
<laughs>
키스란 말이야.
아, 그 장면이야?
어.
혀, 혀가 스네이크처럼 움직여.
어, 잘한다.
어, 잘한다. 너 만나, 비벼, 막 비벼, 막 비벼, 빡.
땡!
오.
실패!
어, 실패해요?
그 장면, 아니, 그 장면 아니에요.
어, 거기
그
그 장면.
아니야.
장면 아니에요?
그 장면, 그 장면은 낮이에요, 낮.
어, 거기 아니야.
그 장면 낮 아니야.
헐, 아쉽다.
이거 그 장면 아니지.
잘했는데.
픽스들 못 본 걸로 해줘요.
어. 그, 그 장면은 계단 앞에서 하는 장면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요 장면은
뭐예요?
아.
아, 승훈.
명대사 딱 그 한 줄이 있죠?
고백은 말이야. 일단 술을 마셔.
어.
다가가.
어.
그러면 여자가 그럴 거야. 아, 이게 뭐지? 아, 술 마시고 나한테 온 건가?
야, 이거 어떻게 외우고 있냐?
그때 당황한 벽에 밀치고 빡!
거기까지?
까먹었어요.
<laughs> 사실, 사실 명대사는 납득이 안 가잖아요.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납득이 이 대사긴 한데, 어, 예.
예.
아.
<laughs> 잘 봤습니다.
그거 하나인데 너무 잘해주셨으니까. 자, 승훈 일 점. 아, 잘하네.
아, 승훈 일 점.
아, 딱, 너무 연기를 잘해줬어.
연기 너무 잘한다.
자, 계속 이어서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이거 그건데, 그 기생충?
어?
그렇죠.
아, 나 이거 다 아는데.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야, 요거 몰라요?
이거 진짜 유명한 대사인데, 나 아는데.
그렇죠. 아들아.
아, 아들,
아들한테 하는 얘기죠.
아, 맞아.
아들한테 하는.
아, 아들아, 그 취업, 취직, 아.
아들아, 똑똑, 똑똑. 막.
뭔가 그런 느낌이에요. 너 되게 똑똑하네 라는 느낌의 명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아들아, 아들아,
용희 씨 몰라요?
이게 되게 웃긴 명대사였는데.
용시네마 어떻게 된 거죠?
힌트 없나요?
아!
승훈!
리스펙!
아!
아닙니다.
픽스.
자, 비엑스.
리스펙!
아들아, 너는 계획이 다 있었구나.
아!
어!
맞네.
아, 비엑스 일 점.
우와.
일 점.
야.
잠시만요. 우리 용희 씨 어떻게 된 거예요? 용시네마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었어서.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자, 과연 이 장르는 좋아할지.
아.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요겁니다.
현석!
자, 현석.
이거 치, 치킨인가 갈비인가?
땡.
아, 어? 그거 아니야?
<laughs> 자, 용희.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안녕하세요. 수말갈비 왕갈비 통.
땡. 처음에 받을 때 이걸 꼭 해줘야 돼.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아니야?
지금까지로 시작합니다.
아.
아, 지, 아 현석!
자, 현석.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
이것은 갈비인가 치킨인가?
아! 어, 이거 아니야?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이거 아니야?
정답!
아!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우, 감사하다. 맞춰줘서.
정확히는 갈비인가 통닭인가라고 하네요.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어, 이거 그거네, 국전.
진영!
그 곡 뭐?
독, 독전 아닌데?
아,
자,
무엇이 죽었니?
곡성, 곡성.
그렇지!
오! 정답!
정답! 마지막 한 문제 하죠. 자, 마지막 하나. 저희 오 점 걸고 가겠습니다. 오 점.
어,
오케이.
자, 오 점 걸고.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좀 유명한 걸로.
자, 요겁니다.
어, 현석, 현석, 현석!
자, 진영 빨랐어요.
아, 이거 아, 아, 이거 쉬운데.
자, 정답은
진실의 방으로.
정답!
아,
아우, 감사해요.
자, 용시네마는 우리 진영 씨가 일 등입니다.
진실의 방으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용이 형 한 문제를 못 맞힌 거야?
용희 씨, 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
네.
아, 좋아하는 장르가 어떤 거예요, 도대체?
아, 범죄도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디즈니인가요?
아, 범죄 쪽을 좋아.
장첸이었으면 맞췄을 것 같습니다. 장...
장체, 장체 명대사 한번 부탁드려요.
나 장첸이야.
아, 아.
용시네마
실패.
실패.
아.
아이돌리그에서 뽑은 영어 강은 배진영입니다.
네.